차별받지 않고 평등하게 살고 싶습니다.
어때요? 기대되시죠?
피플퍼스트 하면서 좋은 사람들, 친절한 사람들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요.
또 내년에 더 갈 것입니다.
정훈 씨가 간단하게 일단 소개. 올해 들어서 처음 모이잖아요.
네.
그래서
활동 어떤지 자유롭게.
한국 피플퍼스트 그거 관련된 공, 공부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준비해야 될 게 엄청 너무 많아요.
십월 달에 그 삼월 달에 대, 대선 후보 디자인이죠.
어, 삼월 이십. 이거 이거 한번 찍어보시고.
이십 일. 이십 일? 아, 어디서 조심.
봐봐.
사 번.
날짜와 장소를 결정하겠습니다. 수목금이 좋을까요? 아니면 목금토가 좋을까요? 목금토가 좋다. 손.
저요!
저요! 저요! 많아요. 재미할걸? 호주도 아실 거예요. 기타형지.
비제는? 갱이는?
네. 어.
오늘 저희가 왜 모였냐면요, 발달장애인도 투표할 수 있다는 걸 알리고 싶은 취지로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발달장애인에게 쉬운 투표 용지를 제작하라!
많은 발달장애인 당사자들의 권리가 보장될 수 있는 자리가 되는 이번 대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쉬운 글로 제작된 선거 공보물을 제공하라!
발달장애인도 독립할 수 있는 평, 평등한 길을 만들어달라!
이번 피플퍼스트 대회의 주제 발표 주제는 일자리, 참정권, 자립생활입니다.
정훈아, 손도 들었다.
저는 지금 홀로서기로 연습하고 있는데 이걸 발표하고 싶습니다.
네, 이대로, 이대로 결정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강원의 현규 씨.
하나, 둘, 셋! 예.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